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프리카랑 유튜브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저를 사랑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오늘 날씨가 참 좋은데요. 저는 오전에 아들이랑 같이 아빠 병문안하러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항상 <clears throat> 저를 따뜻하게 대해줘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 유튜브 방송 영상 촬영하는 것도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제 유튜브와 아프 방송 잘 부탁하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 무슨 말을 <laughs> 해야 할까? 기억이 안 나네요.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? 저는 아직 밥을 아직 안 먹었습니다. 이제 그래도 제 유튜브 그리고 아프리카도 방송 열심히 하는 BJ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그리고 제 아프리카 방송국에 놀러 오셔서 댓글이랑 추천과 질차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BJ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오늘 방송은 이따 저녁에 방송 킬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시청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히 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저는 이만 방종하겠습니다. 안녕.